밀워키 브루어스가 오라클 파크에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를 열한 대 세로 크게 꺾었을 때 그 누구도 이야기가 이렇게 기묘한 방향으로 흐를 것이라고는 예상하지 못했다. 특히 자이언츠의 아시아 출신 신인 타자 이정후가 중심에 있을 거라고는 더욱 상상하지 못했다. 브루어스 타자들이 연이어 홈런을 폭발시키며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준 이 경기에서 오히려 팔 회에 터진 이정후의 단 하나의 이 루타가 경기 이후 커다란 논쟁의 중심에 섰다. 밀워키 브루어스의 팻 머피 감독은 이정후를 두고 이정후는 MLB 전체 판도를 바꿔놓을 선수입니다 라고 깜짝 선언을 하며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다. 여러 사람들로부터 자이언츠가 완전히 압도당했다는 평가가 쏟아지던 가운데 승리한 팀의 감독인 머피가 오히려 패배한 팀의 선수인 이정후를 칭찬하는 아이러니한 상황은 야구계 큰 의문을 불러일으켰다. 도대체 이정후가 어떤 플레이를 펼쳤기에 브루어스 감독까지 사로잡고 그의 이 루타 하나가 스포츠 채널의 뜨거운 화제가 될 수 있었던 것일까? 게다가 이날 이정후에게 결정적인 안타를 허용한 브라이언 허드슨 투수 또한 경기 후 극찬과 비판의 소용돌이 속에 휘말렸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삼 일 열린 경기에서 브루어스는 육 회 크리스티안 옐리치가 그랜드슬램 만루 홈런을, 제이크 바우어스가 이 점 홈런을 치며 점수를 크게 벌렸고 이후 안정적으로 경기를 지배했다. 자이언츠는 한때 십일 대 일까지 점수가 벌어진 상태에서 뒤늦게 두 점을 따라붙었으나 결국 십일 대 삼으로 패배가 확정되었다. 하지만 브루어스의 완승으로 끝난 이 경기에서도 이정후는 팔 회에 다시 한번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냈다. 그는 팀의 승패를 뒤집을 순 없었지만 정신력과 상징적 의미로는 매우 큰 가치를 지닌 이 루타를 날렸다. 이 타격은 이미 큰 점수차로 밀린 상황에서도 절대 포기하지 않는 그의 끈기를 증명한 동시에 자이언츠가 끝까지 싸워 점수를 십일 대 삼까지 좁히는 데 기여했다. 브라이언 허드슨 투수 상대로 터진 충격적인 두루타. 브라이언 허드슨에 대한 간략한 소개. 천구백구십칠 년생으로 좌완 투수이며 브루어스가 트리플 에이 내슈빌에서 호출한 선수다. 공을 안정적으로 컨트롤하는 능력으로 유명하며 이천이십삼 년부터 메이저리그 무대에서 활동해왔다. 이천이십오 시즌에는 주로 브루어스의 불펜에서 활약하며 특히 경기 후반 리드를 지키기 위한 임무를 맡고 있다. 팔 회 큰 점수 차로 앞서 있던 브루어스는 자이언츠의 방역 의지를 완전히 꺾기 위해 허드슨을 마운드에 올렸다. 하지만 이정후는 침착하게 기회를 기다리다가 허드슨의 공을 정확히 읽고 깔끔하게 좌측 오외야 방향으로 두루타를 만들어냈다. 타구는 무리하지 않고 정확히 비어있는 공간에 떨어졌으며 이로 인해 자이언츠가 일 점을 추가할 수 있었다. 사실상 점수가 십일 대 일로 벌어진 상황에서 투수가 다소 긴장이 풀릴 수도 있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정후가 공을 완벽히 읽어내고 정교한 타격을 선보였다는 점은 높은 평가를 받았다. 경기 후 밀워키 브루어스의 팻 머피 감독은 다음과 같이 말했다.
팀이 크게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도 허드슨을 상대로 이정후가 안타를 만들어냈다는 점이 매우 인상 깊습니다. 그것은 경기에 휘둘리지 않는 그의 뛰어난 정신력과 기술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대승을 거둔 감독들이 흔히 보이는 모습과 달리 팻 머피 감독은 승리한 브루어스 선수들을 칭찬하기보다는 오히려 상대팀 선수인 이정후를 집중적으로 칭찬했다. 심지어 그는 이렇게까지 선언했다. 이정후는 메이저리그 전체의 흐름을 바꿔놓을 선수입니다. 이 발언은 미국 언론을 흥분시켰다. 특히 승리 후, 그것도 큰 점수차의 승리 뒤에 상대팀 선수를 향한 존경심을 이토록 강력하게 표하는 감독은 거의 없기 때문이다. 머피 감독은 발언의 의미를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했다. 저는 단순히 오늘 경기만 두고 이야기한 것이 아닙니다. 시즌 초부터 이정후가 경기에 임하는 모습을 봐왔고 언젠가는 그가 컨택트히팅, 정교하고 부드러우면서도 날카롭게 타격하는 방식의 큰 흐름을 만들어낼 선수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는 한국 특유의 정신력을 보여줍니다. 절대 포기하지 않고 점수 상황에 따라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정후가 본격적으로 엠블지에서 폭발하기 시작하면 미국 야구계가 아시아 출신 신인 타자를 바라보는 관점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이날 경기에서 자이언츠 타자 대부분은 힘없이 침묵했고 큰 점수차로 뒤처진 상황이었다. 하지만 이정후는 여전히 안정적인 컨택 능력을 유지하면서 결국 두루타와 득점까지 만들어냈다. 머피 감독에 따르면 경험이 부족한 신인 선수들은 이런 상황에서 쉽게 포기할 수 있지만 이정후는 달랐다. 십일 대 일이라는 큰 점수차가 벌어지자 많은 사람들은 팔 호의 공격이 그저 경기를 빨리 끝내기 위한 절차 정도로 생각했다. 그러나 이정후는 그런 분위기에서도 끝까지 진지하게 타석에 임했고 결국 허드슨의 공을 놓치지 않고 정확히 때려 베이스에 올라갔으며 이어서 동료의 안타로 홈까지 들어와 득점했다. 머피 감독은 이것을 두고 말했다. 이런 모습은 메이저리그 베이스볼에서도 보기 드문 자질입니다. 그는 마지막 순간까지 결코 의미 없는 플레이는 없다는 것을 스스로 증명한 것입니다. 이정후는 스스로 타점을 올리지는 못했지만 뛰어난 이 루타와 센스 있는 주루 플레이로 자이언츠가 한 점을 추가할 수 있도록 기여했다. 최종 스코어는 비록 십일 대 삼으로 크게 패했지만 이정후의 타격은 브루어스의 투수를 유일하게 곤란하게 만든 장면이었다. 팻 머피 감독은 이를 높이 평가했다. 십 점 차로 벌어진 상황에서도 그런 이 루타를 친다는 건 그가 단지 점수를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으로 타격을 한다는 의미입니다. 이날 경기 후 이정후의 타율은 삼 할 일 푼 팔 리 점 삼일팔, 오피에스는 구 할 사 푼 사 리 점 구사사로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했다. 팀의 패배가 그의 개인 성과를 무너뜨리지 못했다는 뜻이다. 반면 이날 브루어스의 좌완 투수 브라이언 허드슨은 이정후에게 두루타를 허용한 후 실망감을 숨기지 못했다. 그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이미 경기가 결정난 상태였기 때문에 저는 그가 조급하게 나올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놀라울 정도로 침착했고 제가 던진 공이 조금이라도 실수하기를 기다렸다가 정확히 스윙했어요.
솔직히 제가 그를 과소평가했던 것 같습니다. 이번이 큰 교훈이 됐습니다. 앞으로 절대 방심하지 않을 겁니다. 허드슨의 말은 이정후의 탁월한 공 읽는 능력, read pitch를 생생히 입증하는 사례였다. 그가 날린 두루타는 결코 행운이 아니라 철저한 준비와 완벽한 타이밍으로 만든 결과였던 것이다. 현재 메이저리그의 흐름은 홈런 중심의 파워 히팅을 선호하고 있다. 그러나 이정후는 화려하진 않지만 정교한 타격, 빠른 주루, 강한 정신력으로 무장한 스타일도 언제든지 상대 투수를 무너뜨릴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해냈다. 대부분의 신인 선수들에게 십일 대 일이라는 점수차는 사실상 끝났다는 신호일 수 있지만 이정후는 바로 그 상황에서도 당당히 이루타를 만들어냈다. 팻 머피 감독은 이정후가 충분한 성공을 거두게 되면 메이저리그에서 한때 이치로나 토니 그윈이 대표했던 컨택트히팅 contact ball 이 다시금 주목받게 될 것으로 믿는다. 그가 메이저리그 베이스볼의 판도를 바꿔놓을 것입니다. 이 말은 이정후가 지금의 파워 히팅 중심의 야구 세계에서 성공을 재정의하는 일종의 기폭제 역할을 하게 될 거라는 뜻이다. 비록 팀은 졌지만 자이언츠의 감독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우리는 이정후가 얼마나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뛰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때 터진 그의 이루타는 단순히 점수를 낸 것이 아니라 팀 전체의 분위기를 끌어올렸어요. 몇몇 동료 선수들 역시 이렇게 강조했다. 이정후가 타석에 서는 순간이라면 언제든 우리는 아직 희망이 있다고 믿습니다. 자이언츠 팬들은 이미 승패가 거의 결정된 상황에서 터진 이정후의 두루타 영상을 인터넷에 퍼뜨리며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정신을 자랑했다. 심지어 밀워키 팬들 사이에서도 소셜미디어를 통해 이정후를 존경하며 저 선수는 정말 특별하다고 인정하는 목소리가 나왔다. 팻 머피 감독은 경기 직후뿐 아니라 더욱 과감한 예측까지 내놓았다. 이정후는 아직 젊습니다. 앞으로 최소 십 년 이상 메이저 리그를 뒤흔들 것입니다. 지금의 플레이 스타일을 유지한다면 그는 곧 리그의 표본이 될 거예요. 물론 시즌 전체를 타율 삼 할 일 푼 팔 리 영 점 삼일팔, 오피에스 구 할 사 푼 사 리 영 점 구사사와 같은 수준으로 유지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상대 투수들이 점차 공략법을 찾아낼 것이고 부상 위험도 존재한다. 그럼에도 팻 머피 감독은 지금까지 이정후가 보여준 가능성을 보며 이 한국 출신의 젊은 선수에게는 아직 더 큰 폭발력이 잠재돼 있다고 확신한다. 경기는 결국 십일 대 삼으로 브루어스의 대승으로 끝났다. 모든 이목이 옐리치, 바우어스와 같은 브루어스 타자들이 폭발적으로 쏘아올린 홈런쇼에 쏠렸다. 그러나 뜻밖에도 엠엘비 언론을 뜨겁게 달군 주인공은 바로 이정후의 두루타였다. 특히 팻 머피 감독이 내놓은 선언, 이정후가 메이저리그의 전체 흐름을 바꿀 것이다 라는 발언 덕분이었다. 홈런과 파워가 대세로 자리 잡은 이 시대의 메이저리그에서 이 아시아 출신의 신인은 컨택트와 정확한 타이밍, 그리고 절대 포기하지 않는 근성으로 자신의 가치를 입증하고 있다. 그는 무려 십 점이나 차이가 벌어진 팔 회에서도 브라이언 허드슨 투수의 기세를 꺾었으며 언제든 끝까지 싸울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증명했다. 바로 이것이 머피 감독이 이정후가 현대 야구의 흐름을 다시 쓸 수 있다고 믿게 만든 결정적인 계기였다. 미국의 스포츠 언론이 충격과 흥분을 느낀 이유는 상대 팀 감독이 그것도 신인 선수에게 이토록 파격적인 찬사를 보내는 일이 거의 없기 때문이다. 브루어스가 비록 큰 승리를 거뒀지만 오히려 그들이 얻은 가장 값진 것은 이정후의 정신에서 비롯된 무형의 가치, 즉 끝까지 싸우는 태도에 대한 교훈이었을지도 모른다. 자이언츠 입장에서는 이번 경기는 패배였지만 이정후의 그 작지만 강렬한 두루타가 앞으로 펼쳐질 긴 여정에서 희망을 밝혀주는 불꽃이 되었다. 그는 앞으로 더욱 강인해질 것이고 인정받을 것이며 결국 메이저리그가 아시아 출신의 신인 타자와 컨택트히팅 플러스 절대 포기하지 않는 정신을 바라보는 시각을 근본적으로 바꿔놓을 수 있을 것이다. 팻 머피 감독의 이 과감한 예언이 현실이 될 수 있을까? 그 답은 시간이 알려줄 것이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제부터 이정후는 더 이상 단순한 한국 출신 신인을 넘어 이천이십오 년 홈런 위주의 메이저 리그 베이스볼에서 특별한 존재감을 나타내는 하나의 상징이 되었다는 사실이다. 그리고 바로 이 이유로 인해 전 미국이 겉보기엔 작고 평범한 이정후의 그 두루타에 열광하고 있는 것이다. 왜냐하면 그 속에는 메이저리그의 모든 투수들에게 보내는 강력한 경고 메시지가 숨어 있기 때문이다.